샬롬, 오늘은 칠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많은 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일기예보를 확인하시어 비 피해 없으시기를 바라고 한 주의 시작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궁극적으로 유익을 주는 경건 생활을 위해 주의 백성이 선택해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에 관한 가르침과 함께 세상 속에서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로 정직과 근면으로 살아갈 것을 가르쳐 줍니다. 혹자들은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서른 가지의 교훈을 담고 있다고도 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아멘. 옛 속담에 부모님 또는 어른들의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부모님과 또한 어른들의 말이 때로는 듣기 싫은 소리라 하여도 잘 들으면 실수가 적고 좋은 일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어찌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삶의 유익을 위하여 지혜 있는 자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마음에 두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듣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듣는 것에 대한 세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귀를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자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귀 기울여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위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닙니다. 집중하여 잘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들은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에 듣는다는 것은 단순히 귀로 듣는 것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바로 들은 것을 행하는 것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쉬운 예로 우리가 누군가에게 물 좀 가져다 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알겠다고 대답을 하고서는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은 말을 들은 것입니까? 듣지 않은 것입니까? 귀로는 들었을지 모르지만 그는 듣지 않은 것입니다. 이유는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게 듣는다는 것에는 행동이 수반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듣는다는 것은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 듣는 것이 일회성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이 연속적인 것들이 더 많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른들이 용돈을 주시면서 아껴서 쓰라고 많이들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지금 주는 용돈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돈이라는 것은 아껴 쓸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유익들은 한번 듣고 행하는 것을 넘어 마음 가운데 새기고 계속하여 지켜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유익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귀를 기울여 들으십시오. 둘째, 들은 것을 행하십시오. 셋째, 마음 가운데 새기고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삶에 진정한 유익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또한 깨달은 말씀을 지켜 행하며 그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김으로 우리가 늘 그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말씀을 듣고 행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가운데 유익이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 인생 속에서 은혜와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오늘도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충만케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